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요. 꿀, 꿀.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그림 위를 걸을 수 있습니다. 다리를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지나가는 게임인데요. 내 다리야, 내 다리야. 네. <laughs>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자, 모양을 추적하십시오. 이거를 똑같이 그린 다음에, 어, 뭐야. 아, 똑같이 그리니까 문이 열렸어요. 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점프 하면은, 예. 아, 뭐가, 뭐가 오는데, 방패! 슈퍼 방패, 띵띵. 어, 뭐지 이거? 어, 다른 친구가 그린 것도 내가 지울 수 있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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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laughs> 맞다. 다른 친구들도 그릴 수 있지. 여기 지나가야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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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나가야 되는데? 어, 안 돼. 야, 지워버리기. 예! 맞췄다! 이 친구들이 방해해가지고 못 지나가나봐. <laughs> 계속 지워.
Two thousand years later.
다 깼거든요? 녹화가 안 됐어요. No! 아, 녹화가 안 됐어요. 재밌는 탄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팔 탄은 이거고, 구 탄은 뭐 어디야? 어디지? 여기 가면 되나? 어, 뭐야 이거? <laughs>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잠깐. 어, 가자, 가자. 휴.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막고, 어, 막고 이렇게 막아주면은 됐어. 예, 유후. 가시. 됐다, 여기다. 아, 여기 지금 이 친구 못하잖아요, 그죠? 여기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걸어놓고 그냥 걸어가면 되죠, 그죠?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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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어떻게 해요? 하는데 그냥 위로 올라가면 돼요. 위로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우후, 우후, 우후 이렇게 가면 되고, 아, 저거 왕큰 봐봐요. 우후, 오, <laughs> 왕커, 왕크다고. 밀지마, 밀지마, 어, 밀지마, 밀지마, 친구야, 밀지마. 어, 밀지 말라고 했지 내가. 어, 밀지 말라고 했지 내가. 어, 봐봐, 여기 보면은 여기 조그만 거 보이죠? 못 올라가게 막아버려. 이거 못 올라가게 막아버리면은 이러면 됩니다. 이러면 못 올라오지. 어? 네가 어떻게 할 건데? 뚫을 거야? 에, 뚫고 싶어, 뚫고 싶어. <laughs> 어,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 니켈구, 니켈구 숨어 있거든요, 저기. 여기는 이것들로 막아줘야 돼. 여기 근데 좀 쓰리디예요, 쓰리디. 아, 여긴 좀 쓰리디인데 이거 입체, 입체감이 지금 너무, 너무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막지 말고 그냥 지나가야 돼. 피해, 피해서 지나가. 굳이 안 막아도 돼요. 어, 여기, 아! 좋아서 막아버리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해버리면은, 그렇죠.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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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나는 안전.
안전 안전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은 안전 슈퍼 안전. 예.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막아버리면 안전 안전 슈퍼 안전 됐고. <laughs> 여기는 수영 대충 대충 수영하시면 되고, 네모를 따라서 쇽쇽쇽쇽쇽 세모 그렸어요. 이번엔 세모 그려줘. 세모도 속속속속속 세모 그렸어요. 이번엔 별 그렸어요. 별, 아, 아, 별은 약간 좀 난이도가 있는 듯 하지만 탁 다 그렸고 다 그렸어요. 됐어요. 예, 우후. 여기는 약간 어려울 수 있거든요. 벌이요 쫓아요. 이렇게 가다 주세요. 어쩔 건데 하고 딱 지나가면 탁 풀어주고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계속 나온다. 벌 계속 나, 계속 가다 주세요. 보이는 대로 바로 가다 버리고, 이걸 몰라가지고 고생을 했지만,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아주 쉽고 편안하고 간단하게 클리어할 수 있다는 거. 자, 이렇게 탁 가다 버리고 슉 줬어. 슉 바로 지나가고 또 있는데, 자, 여기도 또 이렇게 가다 버리고 두두 하는데 이제 됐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클리어. 예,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어, 뭐야, 벌 뭐야, 오지마 오지마. <laughs> 여기는요 버튼을 공이 눌러주는데요. 자, 여기서 공 누르면은 다 버리고, 일단 여기 버튼을 지금 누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못 누르게 하고, 이것도 누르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됐죠. 이제 이런 다음에 지나가면 됩니다. 간단 간단. 다음, 다음은 공 떨어지는데 이것도 누르면 안 되겠죠? 아닌가? 눌러야 되나? 아, 나 눌러도 되고 안 눌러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눌러야겠죠? 눌러야지 문이 열리니까. 그렇지. 우후! 하고 다음은 여기는 여기도 또 이걸 눌러야겠죠? 그래야지 문이 열리니까. 눌러, 빨리 눌러주세요. 샥샥샥샥 됐고, 그리고 여기는 눌러야 되는데 지금 공이 없어요. 얘를 갖고 와야겠죠? 이렇게. 응, 그렇지. 밟아요. 응, 밟고 있어요. 됐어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재빠르게 해야 되네. 어, 여기는 여기는 뭐지? 여기는 공을 쏘는데 어, 친구들 오면은 요거 해놓고 버튼 누르라 이건가 봐. 놀라고 재밌게. 아, 여기는요 조금 신기해요. 요렇게 하면요 나무가 불이 타거든요. 불에 타면서 얘도 탑니다. 와, 엄청나요. 너무 신기해요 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신기하죠? 신기 신기. 여기는 버튼 누르면 자동차 나오는데 차 타고 그냥 가면 됩니다. 이렇게 속도 올려가지고 도착! 그리고 칠십 탄 여기는, 여기 지금 보이죠? 이거 푹 하면은 반사되거든요? 이거 완전 신기해요. 이거 봐. 팅팅팅팅팅팅팅팅 돋보기의 원리를 이용해가지고 땅을 태워가지고 가는 거예요. 여기도 딱 가는데 봐봐, 여기 잘못하면은 여기 다 가지고 여기 타겠죠? 어, 뭐야, 여기 이미 태워서 딱 이렇게 지나갈 수 있고, 여기도, 여기도 일단 올라는 가는데 왠지 이거 빛을 갖고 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이거를 살짝 이렇게 반사해가지고, 자, 이렇게 반사해가지고 갖고 가면은, 그렇지, 이렇게 해가지고 문 열고 다 여기도 이렇게 가면 되는데, 오, 이게 막 돌아가는데 괜찮아요. 돌아가는데 안 괜찮네? 어, 돌아가는데 이거를 어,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뺑 태워가지고 됐고, 여기는 머리통이 자꾸 가리거든요. 그래서 이 머리통이, 그렇지, 그 다음에 머리통을 고정시켜가지고 못 내려오게 하고, 머리통 또 고정시켜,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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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불, 불, 불 태워가지고, 어, 폭탄맨, 아, 뭐야 이 폭탄. 대포 날라오거든요. 당황하지 마시고요. 요렇게 벽을 그려가면서 대포 못 오게 막은 다음에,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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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대포 맞고, 가서 대포 못 오게 막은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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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는, 오, 재밌겠다. 어, 여기는, 여기는 발사하는 거예요. 발사, 발사. 우후, 우후, 아. <laughs> 아, 속았어. 아, 이 나쁜 속임수를 쓰다니 할 수 있는데 괜찮습니다. 어, 빨리 타. 그래서 재빠르게, 재빠르게 막아. 허차차차차차 <laughs> 이렇게. 여기는 지금 폭탄맨이, 아이고, 폭탄맨이 돌아다니는데, 어, 피하고, 어, 이 문 부셔야 되거든요. 이 문을, 이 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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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이 문을 부셔야 돼요. 그래서 가다, 이렇게 가다. 왜 안 도망가? 아, 됐어. 어, 뭐야, 폭탄맨 화났다. 화났어. 왜 화났어? 어, 폭탄맨 없어버렸네? 어, 됐어. 예, 이렇게 하면 되고요. 다음은 이건 뭐지? 어, 공! 공 구르기. 이거 그냥 아까 자동차랑 똑같아요. 대충 굴러서 우후! 이렇게 굴어서 다다다다다 회전 회오리 슛 하면서 이렇게 지나가면 됩니다. 구르면서 너무 어렵다 그러면요, 속도를요 천천히 가세요. 거북이 달팽이 기어가듯이 이렇게 천천히 가면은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모자르면은 뒤에 지우고, 아이고 아이고 잘못, 어쨌든 앞에 구려서 이렇게 가면 되고, 친구는 이제 공부하고 있는데 이 더하기 이는 뭐죠? 이 더하기 이는 정답은 바로 이십입니다.
예, 우후. 이거는 사과를 그려주세요. 사과 그려주세요. 우후. 그리고 이거는 삼 더하기 이는 폭탄, 폭탄이. 아, 진짜 폭탄 떨어짐. 왕폭탄, 왕폭탄 벽 안 부서졌죠. 삼 더하기 이는 오구. 됐다. 그러면은 이제 다 했으니까, 오? 뭐지? 이게 뭐지? 하는데, 와, 뭐야 저게. 거미야. 거미 궁뎅이 지금 열쇠 있거든요. 저거 먹으러 가야 되는데 여기 길이 막혀서 안 지나가져요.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하지 마시고 지우개로 차분하게 지운 다음에 슉슉슉슉. 거미 궁뎅이 열쇠, 열쇠 내놔, 열쇠 내놔라 거미야. 자, 열쇠, 지금 거미 주둥이가 지금 뻘겋게 빛나고 있죠. 저기만 안 닿으면 돼. 어어어, 거미 저기만 안 닿으면, 야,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열쇠 먹었다. 열쇠 먹어가지고 이제 됐어요. 거미 잘가. 거미 안녕. 휴. 그 다음에 여기서, 아, 너무 힘들었다. 커피 한 잔 마시고, 휴, 차 한 잔 마시고, 여기 지나간다. 미끄러. 궁뎅이가 시려워. 궁뎅이가 시려워. 아, 궁뎅이가 시려워. 아, 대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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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서 여기 누르면 펭귄 나오죠. 펭귄이 생선 먹는데요. 생선 먹는데요. 네, 먹게 이렇게 데리고 가야 돼요. 펭귄 데리고 가야 돼요. 예. 쩝쩝쩝. 아, 이렇게 지나가는 거고 어려운 거 없고요. 어, 몇 탄이었지? 여기였나? 됐고, 뭐, 됐고, 예, 여기, 여기가 약간 어려워요. 대포 쏘는데 펭귄 데리고 가야 되거든요. 펭귄을 데리고 가야 되는데, 아, 뭐야. 펭귄을 <laughs> 데리고 가야 되는데 자꾸 미사일을 쏴요. 여기 미사일을 쏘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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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올라가, 올라가, 펭귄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됐다. 이렇게 위로 올려서 데리고 가면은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염염염, 쩝쩝쩝. 우후. 그리고 이제 펭귄 없어도 돼요. 이제 비행기 타고 가면 됩니다. 높이 올라가지 말고, 비행기 조종할 때는 머리가 아니라 여기 비행기 여기 주둥이 여기 부분을 조종해가지고, 자, 여기서 올라가죠. 여기서 그래서 눌러 쭈쭈쭈쭈 해주면은 바로 밑으로 내려오면서 안전 안전. <laughs> 너무 쉽고, 예, 우후, 당신이 이겼어요. <laughs> 꼴꼴 예, 우후. <laughs> 자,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시면은 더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나요? 안녕, 안녕, 안녕. <laughs> 형, 재밌었어요? 쿨쿨. <laughs>